친구와 포도주는 오래된 것일수록 좋다라는 영국의 이 속담은 단순한 비유를 넘어서 시간이 만든 관계의 깊이와 가치를 말해주는 지혜의 문장입니다. 포도주가 시간이 지날수록 숙성되어 풍미가 깊어지듯 친구 관계도 오랜 시간과 경험을 통해 더 진하고 부드러워집니다. 대학 시절 친구와의 일화를 통해 우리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관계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랜만에 연락을 주고받고 말없이 함께하는 순간 속에서도 편안함과 신뢰가 흐릅니다. 이런 관계는 단순한 친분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된 존재로 자리 잡습니다. 포도주의 숙성과 친구 관계의 숙성은 닮아 있습니다. 처음엔 서로를 알아가는 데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갈등도 생기지만 그 모든 과정을 함께 겪고 나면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. 오래된 친구는 나의 과거를 알고 있고 변화도 이해하며 설명하지 않아도 나를 알아주는 존재입니다. 그들의 말 한마디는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을 줍니다. 새로운 친구도 물론 중요하지만 오래된 친구는 말보다 더 깊은 신뢰를 줍니다. 그들은 내가 힘들 때 굳이 괜찮아? 라고 묻지 않고 밥은 먹었냐는 말로 나를 챙깁니다. 그 짧은 말 속에는 수많은 감정과 배려가 담겨 있고 그것이 바로 시간이 만든 진심입니다. 우리는 종종 새로운 사랑과 경험을 추구하며 살아가지만 가끔은 멈춰서 내 곁에 오래 머물러준 사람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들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기억하게 해주는 거울 같은 존재이며 그 관계는 시간이 만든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. 이 속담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관계의 본질과 시간의 힘을 일깨워주는 문장입니다. 지금 떠올리는 오래된 친구가 있다면 오늘 그 친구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내보는 것도 좋겠어요. 내 생각이 났어. 그 한마디가 오래된 포도주처럼 따뜻한 향기를 남길지도 모릅니다.